뉴저지 데블스입니다. 예, 2022-23 시즌의 성공을 뒤로 하고 사실 이제 그 당시에 젊은 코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더 좋아지겠지, 앞으로 훨씬 더 이제 이 좋은 팀이 되겠지라고 기대를 했지만 딱히 이제 그런 그림의 이 기대치를, 그만큼의 기대치를 부합하지 못하는 시즌들이 계속 좀 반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시즌 같은 경우에는 아예 플레이오프를 진출하지 못했었고, 그리고 이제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3위로 진출을 했지만 썩 아주 이 시즌 초반의 그 기세를 계속 이어가지를 못하는 모습이었었거든요. 이제 가면 갈수록 조금씩 내려오는 그런 느낌에다가 결국 이제 플레이오프에서도 좀 아쉬운 결과가 이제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고 말았었는데, 어쨌든 이제 이 캐롤라이나한테 좀 이제 무너지는 이제 그런 그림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과정이 됐기 때문에 올해는 과연 이제 어떻게 팀을 또 끌어가야 될지, 정말 2022-23 시즌에 그 희망찼었던 걸 생각을 하면은 그죠? 과연 올해는 이제 그 이상으로 그때 기대한 그 궤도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조금 더 다시 이제 또 좀 뒷걸음질을 치게 되는 이제 그런 그림이 되게 될지 한번 올해 이제 좀 중요한 갈림길이 될 것 같은데 한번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팀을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는 최근 30년 기준으로 제일 성공한 뉴욕 근처에 있는 팀. 그러니까 나는 이제 뉴욕 좀 이제 그런 이제 미국을 대표하는 뉴욕이라는 도시 근처에 있는 팀을 선택을 하고 싶은데, 여기서 결국은 너무 빅마켓이라서 레인저스는 싫고, 하지만 좀 성적도 좀 잘 나오는 팀을 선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뉴욕이래. 뉴저지 데블스. 물론 이제 뉴저지는 뉴욕은 아니지만 굉장히 이 세 팀이 거의 뭐 그죠? 예, 거의 같은 지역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근처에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실제로 이제 보시면은 뭐 브루클린 네츠라든가 이런 팀들도 뉴욕 인근 팀으로 분류를 하는 편이죠. 전체적인 스포츠의 큰 틀로 바라봤을 때는 그 부분에서 이제 영역에 해당하는 팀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30시즌으로 봤을 때도 아일랜더스랑 레인저스보다 성적이 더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뉴저지 데블스가 성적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최근 30시즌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NHL 전체 8위에 대한 성적입니다. 나쁘지 않죠, 결코. 그런 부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뉴욕 팀들의 출범 연도랑 이제 주요 성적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당연히 레인저스가 제일 역사적으로 올해 100주년 시즌이라고 이제 제가 이전에 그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죠. 그리고 아일랜더스 같은 경우에도 1972년 이죠, 그죠? 데블스 82년 맞죠?
요런 그림인데 갑자기 이거 또 헷갈리네. 어쨌든 대충 이제 요 정도 출범, 이거 틀렸으면 제가 나중에 좀 정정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스탠리컵 보시면은 4번, 4번, 3번 우승을 했고요. 그리고 컨퍼런스 챔피언 같은 경우에도 2번, 6번, 5번. 그리고 프레지던트 트로피는 레인저스가 4번인데 없어요, 딴 데는. 그리고 디비전 챔피언도 이제 8번, 6번, 9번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뉴저지를 선택할 이유가 별로 없어 보이잖아요. 하지만 최근 30시즌, 예, 마찬가지로 최근 30시즌, 비교적 최근을 대상으로 이렇게 이제 또 데이터를 뽑아보면은 <laughs> 압도적으로 데블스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뉴저지가 스탠리컵도 2번 우승했고요. 컨퍼런스 챔피언도 4번. 그리고 이제 프레지던트 트로피는 뭐 레인저스가 3번이니까 이거는 뭐 그렇다고 치는데 디비전 챔피언도 9번이나 했습니다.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최근 기준으로 성적이 제일 잘 나오는 팀은 뉴저지라고 보셔도 사실 무방한 부분입니다. 아일랜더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국 이제 80년대, 70년대 굉장히 잘 나갈 때 이 대부분의 그런 이제 화려한 이력을 이제 쓴 팀이고, 근데 이제 최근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는 뉴저지가 뉴욕 인근 팀 중에서는 압도적으로 성적이 잘 나온다라고 해도 무방한 정도로 요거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려요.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는 역시나 매우 강성인 팬덤이죠. 뭐 이것도 이제 제가 후토크라든가 이런 데서 자주 설명을 드리는데 진짜 여기 팬덤 강성입니다. 물론 아일랜더스도 이제 상당히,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빅마켓에 치이는 팀들의 이런 그 팀들이 좀 강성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제 앞선에서도 좀 언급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가 만만치 않습니다. 정말 응원 도중에 F워드라든가 <laughs> 그런 것도 이제 서슴지 않게 쓰는 동네가 또 데블스 또 팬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또 매력을 느끼시는 분들은 뉴저지를 선택을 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성적이랑 올 시즌 depth chart 보고 들어가도록 할 텐데, 지난해 성적은 42승 33패 7연장패를 기록을 했고요. 승점 획득률 55.5%, 메트로 디비전 3위에 이름을 올렸었습니다. 득점적인 부분에서는 240득점밖에 하지 못했기 때문에 리그 20위였지만은 실점적인 부분에서는 220실점으로 전체 5위에 해당하는 굉장히 수비팀 같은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실점 관리가 잘 되는 팀으로 어떻게 보면 셸던 키프 감독이 부임한 이후로부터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뭐 토론토 시절에도 셸던 키프 감독 같은 경우에는 경기를 좀 이제 접전으로 끌고 가는 양상에서의 좀 꾸역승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기록을 했던 게 셸던 키프 감독이었는데, 뉴저지에서도 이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전반적으로 어쨌든 수비적인 컬러가 좀 돋보이는 그런 팀으로 좀 변모를 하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라인업은 이런 느낌으로 펼쳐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도 라인의 핵심이 되는 느낌의 선수들은 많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라인의 휴즈랑 브라트, 뭐 브라트 같은 경우에도 휴즈랑 이제 정말 최고의 조합을 선보이게 되면서 두 선수가 보여주는 이런 이제 민첩한 스케이팅 게임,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강점이 있는 라인이죠. 이 라인에 이제 히시어, 마이어, 네이슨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이제 지난 시즌 이제 쭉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팀의 이제 중심 라인으로 활약을 했었던 라인이고요. 스테판 네이슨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파워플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사실 이 선수도 이제 정말 주니어 시절에 각광받았던 선수였습니다만은 공격력이 NHL 레벨에서 잘 터지지 않았었는데 뭐 파워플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좀 이제 스페셜리스트로 기용이 되기 시작을 하고, 그죠? 이러면서 이제 NHL regular로서 자리를 잡게 됐죠. 이제 그런 이제 모습들을 지난 시즌도 잘 보여줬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마이어, 히시어, 네이슨 이제 요 라인이 구축된 것도 데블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이제 좋은 소식입니다. 3라인은 머서, 팔라트, 그리추크. 이제 팔라트를 3라인으로 내리게 되는 선택을 했는데 일단 다도노프를 올린 이유 같은 경우에는 다도노프가 물론 뭐 팔라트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라인이 굴러가는 부분에 따라서는. 근데 다도노프가 사실은 이런 이제 top line에서의 득점원 역할도 뭐 댈러스라든가 베이거스라든가 이런 이제 이전 팀들 소속을 해보시면은 좀 득점 보조 자원으로서 상당히 좋게 이용이 되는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일단 이제 1라인 득점력 같은 부분 좀 민첩함을 강조를 하는 이런 과정에서의 좀 일관적인 컬러를 맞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라인에 이제 팔라트랑 그리추카가 들어가게 되는데 팔라트 어쨌든 공수 양면에서의 좀 부지런한 기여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뭐 각광을 받는 선수고요. 머서 이제 뭐 뒤에 좀 말씀드리겠지만 성장치가 조금 애매합니다. 어쨌든 그리추크가 사실 이번 또 오프 시즌에 지난 시즌 스카이에서 또 뭐 그냥 괜찮은 경기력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넘어왔어요, 그리추크가. 물론 이제 그리추크가 사실은 한 자리를 먹을 수 있을지 아직까지 알 수는 없지만은 3라인 정도 수준에서 득점에서 크게 도움이 되는 그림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은 뉴저지가 어쨌든 이제 득점의 그런 선수층을 보강을 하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4라인에는 글래스, 이번에 영입한 코너 브라운, 그리고 이제 폴 코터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리추크의 경기력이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코너 브라운이 그냥 3라인 윙으로 들어가도 사실 별 문제는 없는 이제 그런 라인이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바라보셨을 때는 한 15골 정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이 돼 있죠. 거의 한 12명 중에 10명 정도는 12골 이상 이렇게 이제 기여를 할 수가 있는 이런 그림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depth적인 측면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나쁘지 않아 보인다. 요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게 되고요. 수비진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여기 이제 완전히 새 단장을 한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이제 올해 새 단장을 했다라는 게 아니라 작년부터 이어지는 그 새 단장이 계속 이어지는 그런 의미예요. 좀 이제 많이 헷갈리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브랜던 딜런 선수랑 해밀턴, 휴즈, 패시 요렇게 이제 4명이 좀 조합 자체가 잘 갖춰지고 있다라는 거, 이거 좀 장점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이제 요건 이제 좀 뒤에 또 말씀을 드릴 부분인데, 일단 패시랑 휴즈, 패시랑 휴즈가 아니라 해밀턴과 휴즈, 이제 요 두 명의 파트너 같은 느낌으로 잘 들어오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난 시즌 영입한 패시 같은 경우에도 휴즈 선수의 이런 조합 메인 파트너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휴즈도 사실은 수비적인 경기력이 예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루키 시즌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본인도 많이 경기력이 좀 좋아졌고, 그리고 뭐 워낙 이제 뭐 공격적인 부분은 이제 루키 시즌부터 문제가 없었던 선수니까 어엿한 top4 수준의 그 이상의 기여를 할 수 있을 자원으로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겐탈라랑 코바체비치, 뭐 뒤에 뭐 수비진은 사실은 뒤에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수비 6명 자체가 NHL에서 확실한 레귤러로서 자리를 할 수 있는, 사실 어느 팀을 가도 이 선수, 예를 들면 뭐 뒤에 에드먼턴 보시겠지만 에드먼턴 같은 경우에는 top6에 뭐 한두 명 정도는 어느 팀을 가도 top6를 장담을 할 수 없는 뭐 그런 친구들도 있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데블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진짜 조금 MSG를 치면은 어떤 선수가 가도 top4에도 들어갈 수 있을 법한, 물론 이제 딜런은 조금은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딜런은 좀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그 정도의 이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자원들이 포진이 돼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이제 좀 결국 이제 올해 좀 덜 터져야 되는 부분은 부상적인 부분. 지금 보시면은 거의 풀타임 출전하는 선수가 거의 없죠. 코바체비치 선수랑 딜런 두 명을 제외하는 풀타임으로 출전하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올해는 좀 좋아져야 된다. 일단 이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goaltending의 마르크스트렘과 제이크 앨런. 마르크스트렘의 첫 시즌은 기대보다는 좋지는 않았었어요. 실제로 이제 analytic 수치라든가 그냥 일반적인 1차적인 수치도 평균 실점은 괜찮지만은 세이브 성공 이런 부분 특히 좋지 않았고, analytic 수치 뭐 GSA라든가 이런 걸 살펴봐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거든요. 이제 다만 이제 제이크 앨런이 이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다라는 부분에서 어쨌든 이제 주전 골리와 백업 골리는 진짜 베테랑 선수를 위주로 구성이 되게 됐는데, 뭐 사실 유사시에 제이크 앨런이 뭐 주전급 같은 역할을 또 이제 수행을 할 수가 있는 골리니까, 예, 그런 부분은 또 마르크스트렘이 사실 경기력이 좀 기복이 있습니다. 좋을 때는 참 좋았다가 안 좋을 때는 또 확 경기력이 날아가는 모습들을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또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앨런을 기용을 하면서 유연하게 넘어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은 갖춰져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넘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스터의 장단점 보고 넘어가실 텐데, 로스터의 장단점인 느낌이기도 하고 경기력의 장단점 이런 느낌으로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뉴저지는 일단 수비 안정도가 부쩍 올라갔습니다. 이 부분에서 어쨌든 수비적인 내용을 조금 더 이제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전년 대비해서 실점이 굉장히 큰 폭으로 하강했습니다. 경기당 평균 실점이 3.43 실점하는 팀이 2.68, 거의 이제 뭐 한 0.9점, 0.85? 거의 그 정도 가까이 줄어드는 이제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과정이죠. 실제로 뉴저지가 지난 두 시즌의 지역별 슈팅 허용을 살펴보시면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장거리에서 슈팅 허용은 뭐 지난 시즌이랑 별반 차이가 없었는데, 근데 이제 뭐 중간 지역, 중간 위험 지역에서의 슈팅 허용 같은 경우에도 이제 518개 허용했었는데 492개로 줄었는데, 리그에서도 이제 27위, 16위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고위험 지역 슈팅 허용 같은 경우에도 리그에서 뒤에서 어떻게 보면은 뭐 세 번째, 네 번째 하던 팀이 결국은 지난 시즌은 뭐 앞에서 8번째였습니다. 이런 과정으로 이제 큰 폭으로 보시면 뭐 30개 이상 줄어들었죠. 이런 과정에서 결국은 이제 지역별 슈팅 허용에서도 경기력 좀 안정화가 수비적으로 좀 안정화가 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이제 이렇게 보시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수비형 수비 조합에서를 조합을 해준 부분에서 안정도가 이제 많이 올라갔습니다. 사실은 수비 지역에서 많이 불안했던 게 결국 해밀턴이라든가 휴즈 같은 선수들은 그렇잖아요. 왜냐면 해밀턴도 뭐 매번 언급을 드리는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피지컬 툴은 좋은데 피지컬 잘 안 쓰면서 이렇게 이제 신체 접촉 피하려 그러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수비에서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그림이 나온다라든가, 그리고 이제 휴즈 선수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아직까지 경험치가 부족하기 때문에 수비 지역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안 좋은 경기력이 나왔었었는데, 결국 이제 요거를 이제 패시랑 딜런 선수를 조합을 하면서, 딜런 같은 경우에는 피지컬 툴로 좋은 선수고, 그리고 패시 같은 경우에는 전방위적으로 수비 판단이라든가 이런 게 좋은 선수잖아요. 요게 이제 형성이 되게 되면서 수비 지역에서 이제 좀 불안했던 부분이 많이 사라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수비적으로 이제 경기 내적으로 따져가 보면은 너무 이제 보드 쪽에서 적극적으로 빠르게 퍽을 탈취를 하고 역습을 나가려고 하던 예전 체제에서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조금 줄어들었어요. 예, 예전같이. 그러니까 이제 그 22, 23이라든가 이제 요 무렵에 보여줬었던 이제 그 린디러프 체제랑 이제 조금은 달라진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과정에서 좀 안정도가 내부적으로 좀 생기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실점적인 부분에서도 보시면은 지겐탈러 코바체비치 라인 같은 경우에도 요 라인이 조합이 형성이 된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지금 이제 조합별로 이제 출장 시간 앞에 이제 748 이게 이제 출장 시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17, 32, 38 이게 이제 요 선수들이 나왔을 때 5대5 상에서 실점을 몇 개나 했나라는 걸 나타내는 건데, 지겐탈라랑 코바체비치가 올라왔을 때 확실히 좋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다른 라인들과 비교해서 사실 딜런이랑 해밀턴이랑도 그렇게 시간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실점 거의 절반 수준으로밖에 실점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패시는 그래도 뭐 패시랑 휴즈 라인은 200분 이상 뛰었으니까라는 걸 감안을 해도 사실은 이거 이제 그죠? 상당히 좋은 수치라고 바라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셧다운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는 라인까지도 등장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 스타 플레이어급의 자원들을 수비 안정도가 되는 친구들이랑 이제 조합을 해주면서 경기력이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코바체비치랑 지겐탈러 같은 경우에도 같이 묶었을 때 거의 셧다운 페어 수준으로서 경기력이. 왜냐하면 이제 이 두 명의 선수들이 수비 지역에서 대부분의 시프트를 시작을 하는 선수입니다. 보시면은 60%가 넘죠. 수비 지역에서 이제 시프트를 시작을 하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 실점이 이 정도로 적었다는 거예요. 이제 얼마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믿음직한 셧다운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과정에서의 좀 희망을 볼 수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사실은 지겐탈러가 저는 이제 굉장히 궁금했던 게 뭐냐면, 원래 해밀턴이랑 조합이 괜찮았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결국 해밀턴이 딜런이랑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지겐탈러 역할이 뜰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바체비치랑 이제 또 조합이 굉장히 괜찮은 경기력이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더 잘 풀렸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 바라보시고 수비력에서의 경기력 안정도 요거 먼저 언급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좀 약점인 부분인데 기대한 공격 자원들이 여전히 부진합니다. 사실은 뉴저지가 이게 우리가 참 이런 것들이 이 스포츠팀을 운영하는 부분에서 딜레마가 뭐냐고 하면은 어느 하나가 좀 극단적으로 좋은 팀이 있잖아요. 보시면은. 그러니까 공격력이 극단적으로 좋은데 수비는 잘 못하는 팀이라든가, 아니면 수비력은 극단적으로 좋은데 공격이 잘 안 되는 팀이라든가, 그런 팀들이 보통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제 뉴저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2년 전, 3년 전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공격은 굉장히 극단적으로 잘 되는데 수비가 결국 이제 좀 잘 안 되는 goaltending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을 하는 팀이었었는데, 보통 이제 그런 팀들이 결국 이제 수비를 보완하려고 수비를 보완을 해버리면은 <laughs> 좀 어중간하게 막 이제 둘 다 중위권이 된다라든가, 아니면 수비는 좋아지는데 공격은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들이 생겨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일단은 기대한 공격 자원들이 부진한 것도 사실 뉴저지가 지난 시즌 좀 안 좋은 공격 성과를 낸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고액 연봉자라고 할 수 있는 팔라트랑 마이어는 여전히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마이어 같은 경우에도 결국 26골 27어시스트였는데 지난 시즌에 한 60경기 가까이를 뛰고 이 정도의 수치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80경기 뛰고 이러니까 지난 시즌보다 더 안 좋아졌죠. 그리고 팔라트 같은 경우에도 77경기에서 여전히 15골 13어시스트 하는 그림인데 600만 달러니까 이런 이제 고액 연봉자들이 사실은 기대만큼의 경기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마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새너제에 있을 때는 40골 막 때려박고 30골 이상 뭐 그런 느낌의 경기력을 보여줬었던 자원인데 이제 그런 모습이 전혀 없어졌고요. 팔라트 같은 경우에도 클러치 상황에서 활약이라든가 뭐 30, 30, 뭐 25, 25 이 정도는 충분히 이제 매신 찍어줄 수 있을 정도의 경기를 기대했습니다만은 전혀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일단 고액 연봉자들이 부진을 하다라는 거. 물론 이제 세부적으로는 젊은 센터 자원들이 부상을 당했다라는 것도 부가적으로 이제 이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긴 하지만 일단 고액 연봉자도 상당히 부진했다라는 거, 요것도 일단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슨 머서 선수도 당연히 이야기를 해야겠죠. 머서 선수가 기대만큼 전혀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도 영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빨간색이 골이고 이제 초록색이 어시스트 숫자인데 1년차, 2년차 때 정말 대단하지 않았습니까? 재밌는 게 머서 선수가 한 경기도 결장한 게 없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제 모든 시즌에서 82경기를 소화를 했는데 뭐 루키 시즌에 17, 25, 그리고 두 번째 시즌에 거의 뭐 30, 30, 좀 MS 치면 30, 30이죠, 그죠? 그냥 뭐 25, 25로 합시다. 25, 25를 찍었는데 그럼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1, 2년차 이 정도까지 찍으면 당연히 더 좋아질 걸 기대를 하잖아요. 하지만 그 전혀 그러지 못한 모습입니다. 20, 13, 19, 17 이런 느낌으로 좀 성장 답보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머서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좀 돌이켜보면 뭐 트레이드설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아름아름 나왔었던 인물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이제 이런 과정에서 더 이상 좀 성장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아쉬운 그림이 나오고 있다. 요것도 이제 뉴저지 입장에서는 전혀 좋지 않은 소식이죠. 그렇다라고 해서 뭐 수비적인 경기력이라든가 face-off라든가 이런 부분이 큰 폭으로 발전을 했냐라고 물으시면 사실 그렇지도 않거든요, 머서가. 그래서 이제 성장이 좀 답보한 상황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 또 뉴저지 입장에서 좀 답답한 상황이고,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공격을 추가한 선택을 했습니다. 이번에 오프시즌에. 그렇죠. 예, 실제로 이제 다도노프라든가 브라운이라든가 이런 이제 베테랑 공격수들을 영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역습 상황이라든가 다도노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굉장히 영리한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높은 위치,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 진영에 가까이 이제 위치를 하면서, 왜 우리가 축구에서도 뭐 카운터 타겟, 수비 안 하고, 그죠? 이제 그런 느낌으로 걸듯이 다도노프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댈러스라든가 많이 활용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높은 위치에 좀 대기를 하면서 결국 이제 역습, 뭐 스트레치 패스 받아먹으면서 이제 지역 침투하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라든가, 아니면 브라운 선수 같은 경우에도 스피드 굉장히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역습 주도 능력이라든가 이런 게 참 좋은 선수거든요. 그래서 베테랑 공격진을 영입을 하면서 일단 depth를 채우는 선택을 하지 않는가. 주축 자원들이 이렇게 좀 부진하고 뭐 돈 많이 받는 선수들이 여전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 기대만큼 못 미치는 활약을 펼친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 depth 팀으로 승부를 하자, 요런 느낌으로 선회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반적인 공격 선수층을 다지면서 공격 안정도를 이제 depth 팀으로 변모를 하면서 이제 좀 양적으로 늘려보겠다라는 거죠. 이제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년까지 그랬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Youngster top 3 보고 넘어가시는데 top 3가 모두 수비수입니다. 예, 시몬 네메츠 선수 사실 지난 시즌에 결국 이제 트레이드설이라든가 이런 그림 여러 가지 나오긴 했지만 결국 뭐 이제 네메츠는 사실 너무 좋은 자원이기 때문에 트레이드를 하기가 쉽지는 않은 자원이죠.
그래서 이제 지키는 선택을 했고요. 지난 시즌 우티카에서 사실 경기력 그렇게 나쁘진 않았었습니다. 스케이팅 그리고 침착함, 이 선수는 나이에 맞지 않은 침착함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좋고 스케이팅을 활용을 하면서 굉장히 전방위 기여를 할 수가 있는 선수죠. 공격에서도 그렇고 수비적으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 선수에 대한 이제 기대를 놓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실라예프 선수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지난 시즌 토르페도에서도 뭐 이제 완전히 레귤러로 자리를 잡았죠. 피지컬 활용도 그리고 이제 스케이팅, 이 선수 키가 진짜 큰데 스케이팅이 좋아요. 이제 여기서 강점이 있고 사이즈가 좋은 선수들이 의뢰 그랬든 슈팅에 강점이 있는 수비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셰이머스 케이시 선수인데 이 선수도 지난 시즌에 이제 뭐 30경기에서 3골 15어시스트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선수는 공격형 수비수의 two-way 수비수인데 이제 퍽 운반 그리고 지역 창출 이제 이런 부분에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특기되는 능력이 결국 이제 퍽 운반이랑 지역 창출 요 부분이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top3 선수들이 대부분 이제 1, 2라인급 수비수, 그리고 이제 실라예프 선수 같은 경우에 1, 2라인급에서 피지컬을 이제 좋은 피지컬 강점이 있는 1, 2라인급 수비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고요. 셰이머스 케이스 선수 같은 경우에도 2, 3라인에서 공격 보조를 할 수 있는 느낌의 수비 자원이기 때문에 수비 3명 선수를 모두 잘 키우면, 그러니까 이제 몇 년 뒤에 이 3명의 선수들이 결국은 다 이제 한 자리씩 차지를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뉴저지에서. 이제 그 부분 말씀을 드리게 되는 그림이고, 골리 같은 경우에도 예고로프 선수가 지난 시즌에 보스턴 대학교에서 경기력이 괜찮은 편이었었거든요. 사이즈가 크고 그리고 기본기가 좋은 골리이기 때문에 골리도 어떻게 보면 좀 미래의 피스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은 공격진에서는 매우 성장 상한치가 높은 공격 자원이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수비 top tier급이 수비진에 다 몰려있고 공격진은 지금 없는데, 아까 말씀, 물론 이제 공격진이 전반적으로 어린 자원들이 기본 줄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당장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뭐 머서가 지금 여전히 답보 상태에 된다라든가 그러면 이제 선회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plan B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젊은 자원으로 선회할 수 있는 plan B는 없습니다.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던 거고, 네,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고, 어쨌든 수비는 정말 top tier급. 그리고 이제 골리 같은 경우에도 장차 어떻게 보면 좀 주전급. 왜냐면 이제 아키라 슈미트 같은 선수들이 지금 생각보다 성장치라든가 니코 다브스 이런 선수들이 NHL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한 명은 내보냈고, 슈미트 같은 경우 베이거스로 내보냈고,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좀 누가 빈자리를 메울까라는 부분에서 뭐 예고로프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그런 과정인데 공격진은 앞으로 어떻게 좀 채워나가야 될지 그런 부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목해야 되는 선수는 더기 해밀턴입니다. 올해 이 선수의 활약이 좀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만은 지난 시즌도 결과가 그렇게 좋게 나오지는 못했죠. 64경기에서 9골 31어시스트, 뭐 슈팅 성공률 4.8% 이런 느낌이었었습니다. 사실 해밀턴 선수의 가장 큰 강점 중에 하나는 결국 마무리 능력이거든요. 이 선수가 이제 골을 넣는 능력이 아주 출중한 선수이기 때문에 공격에서 정말 방점을 찍어주는 역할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많이 보셨죠. 근데 이제 지난 시즌에 그게 이제 좀 덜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일단 골 관련하면은 82경기 기준으로 이제 시즌 전체 평균을 내보면은 82경기 기준으로 한 15골까지도 기대를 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근데 지난 시즌에 해밀턴 선수 골 관련을 바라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 이제 왼쪽부터 wrist shot, 그리고 이제 중간에 있는 게 스냅샷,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슬랩 샷 퍼센티지예요. 근데 1.7%가 나왔죠, 지난 시즌에. 다른 거는 괜찮습니다. 그죠? Wrist shot, 뭐 스냅샷 같은 경우에는 결과가 괜찮게 나왔는데 슬랩 샷에서 지난 시즌 그냥 아주 평균보다 엄청나게 못 미치는 결과가 나와버렸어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일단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23, 24 시즌에 asterisk를 친 이유는 20경기밖에 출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표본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슬랩 샷 성공이 25% 나왔죠. 이제 평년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뭐 4.7, 10.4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으니까 만약에 이제 올해는 이제 좀 슬랩 샷 0점이 얼마나 좀 잘 잡힐 수 있을지 이런 부분 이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결국 이제 또 문제가 되는 부분은 giveaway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세 시즌에서 이제 0.87, 경기당 0.9, 0.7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도 몰래 이제 퍽을 많이 만지는 선수들이 giveaway 숫자는 좀 늘어날 수는 있는데 지난 시즌에 1.47개까지 증가를 했어요, 경기당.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 부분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또 안 좋은 상황이 해밀턴과 비슷한 역할이 가능한 휴즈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케이시, 네메츠, 실라에프와 같이 굉장히 어린 자원들, 공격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어린 자원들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점까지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쨌든 해밀턴이 이제 작년과 같은 경기력은 올해는 조금은 보여주면 안 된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고 하면은 이미 뉴저지는 사실 수비진에 좀 돈을 많이 쓰고 있는 팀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워싱턴이 수비진에 제일 돈을 많이 쓰고 있는데 연간 3,500만 달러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뉴저지가 지금 2,750만 달러입니다. 근데 이것만 보면은 지금 중위권이에요. 중상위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문제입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밑에 이제 적혀있지만 아직까지 루크 휴즈 선수의 계약 캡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루크 휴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뭐 700만, 800만까지도 어쩌면은 계약을 할 수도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 그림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 이거 뉴저지가 거의 리그에서 top tier급으로 캡을 쓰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해밀턴 선수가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고, 그리고 해밀턴은 결국 이제 플레이오프라든가 이런 데서는 치명적인 결점을 보유를 하고 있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피지컬 플레이를 선호하지 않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해밀턴을 처리하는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장기적으로 내년 시즌에 부진한 그림이 나오게 됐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만약 뭐 잘하면은 그런 이야기는 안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밀턴 입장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뉴저지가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이제 탄탄한 수비력을 기반으로 공격력이 얼마나 이런 depth적인 부분을 보강하는 과정에서 나타날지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수비진에서 이런 이제 교통정리가 어떻게 되게 될지, 정말 이제 젊은 자원 한두 자리 열어주는 그림이 되게 될지, 아니면 이제 그냥 그대로 가면서 어쨌든 이제 좀 더 높은 위치를 바라보는 그림으로 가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뉴저지 올해도 top 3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는 사실은 장담 못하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어쨌든 전력 자체는 이제 좀 탄탄하게, 그리고 이제 셸던 키프 감독도 이제 뭐 부임 첫해 괜찮은 성적이 나왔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디비전 3이었으니까 예, 더 좋아지는 모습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